오.
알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계약은 성립됐다.
아, 씨발, 끌려간다. 그쪽에 있으면 끌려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고 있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고야, 벌써 탄대 맞고 시작하면 어떡하냐.
물론.
오, 좋아.
음. 죽음을 선사하마.
음, 바로 먹어야 되는데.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우리의 눈이 되어라.
우리의 눈이 되어라. 혹시 모르가니까 이랩 bottom gan을 좀 조심해야 되고. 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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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아씨, 타이밍 애매했네. 얘를, 얘를 잘 보면서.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알겠다.
음. 저 정도? 블리츠도 땅땅하구나. 오케이. 블리츠도 생각보다 땅땅해. 오케이.
가고 있다.
아직 쓸데없는 딜교환 안 할게요. 이렇게 최대한 아껴주고. 오케이. 일단 맞춰주고. 라인 주시를 해주면서. 오케이. 오케이. 라인 너무 밀지 않도록 할게요. 오케이.
휴식은 없다.
칼리스타한테 한 대씩 박아주시고. 음, 십일 일 오 육.
알겠다.
한번 회피해주고 피 채워주고 최대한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맞아주고. 오케이. 씨에스 칼리스타 사십오 개, 그레이브즈 사십 개 똑같고.
First Blood.
오케이, nice shot. 솔킬 good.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Nice 솔킬. 어, 오케이.
그레이브스, 증오에 몸을 맡겨라.
무난하게 초반만 받쳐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오케이, Q짤 넣어주고 Q짤 괜찮죠? 저희가 지금 맞다이 하면 이겨요. 레벨 오 되면. 어, 오케이, 맞다이 되면 이기죠. 어, 맞다이 이기죠. 음, 깔끔하고요. 그리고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지금 유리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럼블. 오케이. 어? 뭐야, 왜, 왜 그레이브즈가 끌려가냐? 그레이브 잘못하면 죽겠네요. 있으면은 안 끌려가겠죠? 음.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블리츠가 와드를 많이 받고 다니니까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어, 다행이네요. 제가 풀이랑 살아있어요. 칼리풀, 어, 일일 일공 이 정도? 어, 블리츠 풀 있음. 음, 어, 어, 이거 아닌데. 오, 오, 나이스 샷. 네, 저거는 내가 뭐, 오, 레벨 육. Good good. 안쪽에 좀 깊숙하게 동선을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 깊숙하게 좀 박아가지고 블루가 아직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핑와도 하나. 어, 여기에 핑와가 하나 있네요. 어, 박아주고. 어, 뭐야 이거. 음, 아깝네. 블리츠가 집에 갔으니까 와드 싸움을 집중적으로 좀 해주면서, 어, 이쪽에 와드 하나 또 내려오는 거 확인 용까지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음, 오케이. 밑 와드 하나 사라진 거 저거 복구해주고 올게요. 어, 복구 다시 한 번 더 해주고, 이쪽에 와드 다시. 어, 핑와가 여기 있네. 그럼 여기를 박아줘야지. 음.
음, 음, 근거리 minion 두 개로 해줄게요. bottom은 지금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 빨리 밀어버려야 되겠다.
적을
오케이, nice shot. 바, 오케이, 그레이브즈. 어, 그레이브즈가 잘 크고 있고, 제드한테 계속 잘 넣어주고, 음, 이제 상대방 텔포 십이 이공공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 좀 빨리 재주고 정확히 한번. 어, 어, 뭐야, 바로 찔러버리네. 어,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이거 너무 좀 무리였는데 손해 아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깝습니다. 어, 오케이. 제 궁이 있었으면은 좀 원활하게 먹었을 텐데 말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이고, 날 왜 리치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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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이라. 그레이브즈가 왜 궁을 안 쓰지 근데? 한 번 더 밀자. 밀자. 이거 미셈. 아유, 안되나? 좀 무리인가 그건? 음, 그러셈 그러면. 나도 집 알아. 어, 가자. 아, ward가 없다. ward 받고 싶은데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나 ward가 없어. 가자. 오케이, 게임 터졌네. Good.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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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까비. 뭐 우디를 저거 놓친 건 어쩔 수 없고 저런 거 버리고.
와드 깔아주고 핑와 다시 한번 더 와드 좀 사서 확실하게 좀 봐가지고. 어, 마오카이가 못 왔으니까 이쪽에 있는 핑와 지워주도록 할게요. 르블랑 핑와, 핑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르블랑한테 말해서 같이 와가지고 콜 불러가지고 핑와 지우고 핑와 핑와. 음, 핑와를 좀 지워줘야 되는데 이거. 어, 지웠구나. 오케이, 핑와 지웠고. 어, 잠깐만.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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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라. 오케이, 양 사이드 옆쪽에 어. 오케이. 어, 쉣. 어, 어우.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사이온은 죽으면 안 된다. 아이고야, 럼블 궁도 없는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사이온 궁. 아, 내가 궁만 있었어도. 아이고, 아깝다. 궁만 있었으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되겠는데? 오, nice. Good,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 저쪽에 가가지고. 음. 빅토르가 있으니까 지금 타곤산 분단은 군단을 일단 빨리 올려가지고 최대한 에이피디를 줄여주도록, 줄여주도록 할게요. 칼리스타는 지금 망, 망해서 아직 딜이 안 나오거든요. 음. 그나마 우디로가 좀 지금 제일 잘 큰 편이긴 한데 그브를 잘 키워놔가지고. 여기 블리츠 갑니다. 어. 응? 응. 아이고. 야, 이거 봐봐. 안 오네? 오면, 오면 되는데? 오면 되는데. 어. 와드가 요쪽에 하나 좀 깔린 것 같은데? 요쪽에 하나 깔린 것 같죠? 어, 없나? 안 깔렸네? 와드가 요쪽에 안 깔렸고.
하나 먹어주고. 이쪽 용에서 싸움 벌어질 것 같은데. 어, 야, 빠져야 돼. 우리 오 대 사야, 오 대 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대 사야 이거. 아우, 씨. 가자. 오케이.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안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사이온 박으면 나이스. 제, 제가 해줄 건 다 해줬죠.
더블 킬.
오케이. 게임은 확실히 most로 잡는 팀이 이겨요. 이번 판에 적팀은 most가 거의 없죠. 둘 다 몇, 모두 몇 판 안 해봐가지고 챔프에 대한 이해, 이해도가 좀 부족한 애들이 잡았어요. 그리고 조합도 좀 잘 맞았고 깔끔했죠, 이번 판 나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와드를 좀 상대방 깊숙이 좀 박아서 상대방 동선을 최대한 넓게 좀 잡을게요. 어, 이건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깝다. 아까워, 아까워. 최대한 와드는 깊숙이 넓게 받아주고, 오케이. 이런 거는 어차피 제가 죽을 일이 아직 없죠. 그러니까 이런 거 박아주고, 와드를. 빅토르 망했고, 빅토르 레벨이 지금 제 레벨하고 거의 비슷하기 직전이거든요. 아이고, 이거 위험하니까 마지막은 오케이. 지금 저희 편이 핑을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시야 장악이 굉장히 용이해요 지금. 음. 그리고 top에 지원 좀 가지고. 오케이. 애들이 시야가 안 보이긴 하는데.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그냥 뭐 어시 먹으라는데? 용 나왔어요. 용이 나왔습니다. 와드 이쪽에도 하나 깔아주시고, 어, 오케이. 우디르. 저는 백업을 가져볼게요. 지금 우디르가 저쪽에 있고, 이쪽에 우디르, 우디르 여기, 아, 여기 블리츠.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리츠 위치가 지금 정확하게 파악이 되질 않네.
우린 이거 먹죠, 용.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는 용을 먹죠. 어, 이거는 좀 무리인데, 어, 그건 좀 위험, 많이 위험해.
적을 처
어이구, 위험한데 괜찮아. 아이고.
당했습니다.
이거 먹고 집에 가서 이제 저는 군단의 방패를 사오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이거 드셔주시고, 그레이브즈님은 군단의 방패가 나왔으니까 저희 팀은 계속 여기서 스노우볼 계속 굴려가면 돼요. 지금 전체적인 타워 상황도 좋고 미드 이 차 용도 두 개씩 다 먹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의 상황은 굉장히 괜찮아요. 지금 일단 상대방 딜이 에이피디라고 마오카이 지금 그 에이피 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군단 먼저 올려줬고요, 타곤산보다는. 그리고 상대방한테 깊숙하게 와드를 박아서 오케이, 요거 박아주시고 님들 여기 이쪽 있습니다. 이거 따야죠. 어, 따, 따고요. 이거 이렇게 점마딜을 약간 부족하니까 어, 뭐야 이거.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서포트 깔끔했네. 음.